책 없는 권사님이 예배 끝나고 목사님 이제 다 뒤에서 인사하는데 가면서 아휴, 인사를 하니까 목사님 딱 쳐다보면서 아이고 목사님 오늘 설교를 죽을 섰네요 요러더라는 거예요. 참 주책이야. 어? 그러니까 목사님이 기분이 그냥 안 좋잖아요. 근데도 목사님이 아 그래요 권사님, 내가 보니까 권사님이 병이 들어가지고 내가 오늘 <laughs> 권사님에게 일부러 죽을 소스 드렸는데 잘 드셨습니까? 장군 멍군이죠. 따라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은혜 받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는 성공적인 예배자에 대해서 기억했습니다. 현대 교회가 가장 큰 문제는 진정한 예배를 잃어버렸다는 데 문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배 성공이 만사의 성공입니다. 예배 성공할 때 가정이 성공하고 내가 성공하고 사업이 성공하고 교회가 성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배의 주연 배우로서 유일하신 관객인 하나님 앞에 철저히 준비해야 되고 예배를 위해서 내 할 일을 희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일 성수와 예배에 대한 마인드를 바로 가져야 돼요. 이 뭐냐? 세상 사람들은 일요일 날 푹 쉬고 월요일, 일주일을 위해서 일요일을 쉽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됩니다. 주일을 위해서 일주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모든 초점을 주일 예배에 맞추는 겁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거지요. 그래서 특별히 네 가지 예배 자세를 지난주에 기억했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따라합니다. 첫째는 힘찬 찬송. 찬송을 힘차게 불러야 됩니다. 둘째, 기쁨의 예배. 얼굴 다 피우고 기쁘게 예배 드려야 됩니다. 셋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마음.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아버지입니다. 고백하는 마음. 그 다음에 넷째로 감사의 마음. 요 네 가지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이제 다음 주에는 추수감사절입니다만은 물론 이날은 어느 때보다 더 정성껏 힘껏 내 일 년 동안 나의 삶을 감사하며 주께 감사를 드려야 되겠지만은 추수감사절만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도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돼야 되고 모든 예배에 감사가 빠지면 예배의 실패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의 모든 예배가 여기서 끝나버리는 게 아니고 세상과 연결되어져서 여기서 성공적인 예배를 드리고 세상에 나가서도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산 제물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제사장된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핏값으로 사서 구원해 주셨겠습니까? 왜 나 같은 것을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나를 불러주셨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배를 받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이만큼 우리 주님은 예배를 기뻐하시고 예배를 원하시고, 동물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못 드리니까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특별히 여러분을 뽑아서 나를 예배를 해라. 내가 예배를 기뻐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애굽에 종살이 하다가 출애굽시킨 이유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이 애굽에 있으니까 너희들이 예배를 못, 제사를 못 드리니까 마음껏 제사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출애굽시킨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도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그렇게 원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며 삶의 목적이라고 그랬어요. 응? 예배가 삶의 목적이다, 핵심이다. 예배 빠져버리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 말했습니다. 예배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이다. 교회가 무슨 매층 교회고 뭐 새교회고 헌교회고 지하시교회 문제 아니에요. 예배 드리면 그게 교회다. 교회에서 아무리 건물을 잘 지어도 예배 빠져버리면 교회가 아니지요. 히브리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더 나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나니 그랬어요. 이 말을 지금으로 말하면은 올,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인정받는 것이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인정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건 그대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따라합니다. 불행 끝, 행복 시작. 할렐루야. 사람에게 버림받으면 갈 곳이 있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갈 곳이 없어요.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인정받는다? 올바른 예배를 통해서 인정받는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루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가시다가 한 여인을 만나서 우물가에서 말씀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이걸, 이 내용을 바로 이해하려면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잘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천 년 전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천 년 전에 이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천 년 전에는요, 어린아이와 여자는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도 장정만 오천 명 그렇지 여자하고 어린애는 숫자에 넣지도 않았어. 그만큼 여자들이 천대받던 시대, 여자들의 인격이 무시되던 시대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때, 그때 당시는 말이죠, 여자들이 숫자가 남자보다 백사십 대 백 정도로 적었다고 그래요. 왜 저 여자들 다 어디 갔냐? 여자는 한 집에서 한 사람까지는 키울 수 있는데 한 사람 이상은 죽여버려도 아무 소용, 저, 벌이 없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러니까는 남자애들은 키우는데 여자애들은 하나만 키우고 두 번째 또 여자 나오면 갖다 버려버려. 이게 법적으로 허용이 된 거예요. 어디다 버리냐? 주로 보니까 쓰레기통이나 화장실에 갖다 버려버려요. 이런 시대입니다. 그 당시에요, 일 세기에 한 남편이 임신한 아내에게 보낸 편지가 발견이 됐는데 그 편지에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신신당부하니 우리 어린 아들을 잘 돌보시오. 내가 집에 가기 전에 아기를 낳거든 아들이면 거두고 딸이면 버리시오. 둘째 딸 있어요, 여기 혹시? 둘째 딸. 맏딸은 살아. 근데 <laughs> 둘째 딸은 그 당시 같으면 없어. 저 쓰레기통에 벌써 들어갔던지. 그 쓰레기통 거기요 발견이 됐는데 비참하게 그 어린 아이들 그 해골이 발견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시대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천 년 전으로 지금 돌아갔습니다. 그때 상황으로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이 로마의 로물루스 법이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런 법이 있어요. 아버지들은 건강한 사내 아이는 모두 길러야 했지만 계집 아이는 첫 번째만 기르면 된다. 이게 법이에요. 그 델피라고 하는 동네가 있었는데 그 동네는 그 당시에 가구 한 육백 가구 됐는데 이 육백 가구에 딸이 한 사람씩 몰라도 둘 이상 있은 집은 여섯 집밖에 없었다. 그럼 다 어디 갔어? 다 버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자가 무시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모르는 여자와 신약에서 일 대일로 대화를 나눈 중에는 제일 긴 말씀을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음식 구하러 갔다가 동네 들어갔다가 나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그것도 여자, 그것도 사마리아 여자하고 오랫동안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뭐야? 본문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다. 제자들이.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여인과 나눈 대화가 뭡니까? 처음에는 물 좀 달라고 그랬죠. 이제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남편을 데려오라고 하니까 이 여자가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맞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맞다. 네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만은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보세요. 이 여자가 도대체 어떤 여자입니까? 남편 다섯 번 바꾸고 여섯 번째 지금 사는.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오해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또 그렇게 가르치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린 코이크라고 하는 학자는 말했습니다. 수많은 주석가들이 이것을 그녀가 성적으로 부도덕했거나 부정한 여자로 간주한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생각을 오해합니다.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시대에요, 이혼이라고 하는 건 거의 없었습니다. 없고 이 여자가 다섯 번 결혼했다는데 그 중에서 어? 이혼이 몇 번인지 남편과 사별을 했는지 그게 우리 전혀 알 수 없어요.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그 시대에 이혼을 여자 쪽에서 주도했다는 기록은 전혀 없어요. 그 이혼했다면 이 여자는 남편한테 버림받은 여자예요. 따라서 그 여자가 남편 다섯 명과 이혼을 했다면 백 퍼센트 다섯 남자에게 버림받은 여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살고 있는 관계도 당신은 남자가요, 자기보다 낮은 계급의 계층의 그런 여자를 원할 경우에는 이미 결혼한 남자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첩이나 둘째 부인을 둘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 당시 여자들로서는 그게 결혼 안 하게 하는 것이 유일한 생계 방법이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볼 때 보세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여자를 추문에 얽힌 여자로 간주하지만은 사실은 이 여자는 피해자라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남자에게 수없이 버림받은 여자였다.
그러나 이 여자는 성격 아주 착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동네 사람들에게는 위로를 받고 인정받는 여자였습니다. 그 증거로 동네 사람들이 그녀의 말을 그대로 듣고 믿었다는 데 있습니다. 형편없는 여자 같으면 그 말을 믿겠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가 큰 소리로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외쳤습니다. 이랬더니 삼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여자의 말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구 절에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또 이 여인은 매우 가난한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을 팔려가지고 그렇게 결혼을 많이 한 거예요. 버림을 받고 먹고 살려고. 이 여인이 스스로 물을 길으러 왔다고 하는 것은 가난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당시는 어지간하면 종들을 둬가지고 이렇게 물을 길러 오도록 했는데 자기가 직접 나온 걸 보면 가난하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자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말씀하잖아요. 내가 당신을 안다. 당신의 고달픈 삶을 내가 잘 안다. 내가 당신의 과거에 당한 슬픔도 다 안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구원의 생수를 줄 수 있다. 당신도 하나님의 딸이 될 수 있다. 당신도 구원받을 수 있다. 할렐루야. 예수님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여자가 예수님에게 십오 절에 보니까 주여 그 물을 내게도 주소서. 십구 절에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자, 선지자로 인정했어. 그 다음에 여자가 이 여인이 예수님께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 이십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드렸는데 당신들의 마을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디서 예배를, 여기서 우리 동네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예루살렘까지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게 진짜입니까? 이걸 묻는 거예요. 당신 선지자니까 좀 가르쳐 주세요. 그 말이에요. 아마 이 여인이 이 예배 드리는 걸 꺼낸 거 보니까 굉장히 예배를 사모하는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여인을 미화시켜서 하는 얘기 아닙니다. 그때 시대적인 상황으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여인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자는 거지. 어? 자, 이 여인이 왜 예배드린 문제를 꺼내가지고 질문했을까? 그것도 그 배경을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보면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제 쭉 나가, 아브라함 때부터 여호수아, 모세, 여호수아까지가 족장 시대예요. 부족 국가 시대예요. 그러다가 여호수아 가나안 점령하고부터는 사사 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열네 명의 사사, 삼손이다, 기드온이다, 드보라다, 이 사사들이 나와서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사사시대. 마지막 사사가 누구냐? 사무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자꾸 사무엘 선지자한테 우리도 이방 나라처럼 왕을 세워주세요. 왕을. 사실 이스라엘은 왕을 세우면 안 되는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왕이잖아요. 그런데 자꾸 딴 왕을, 인간 왕을 세우라는 거예요. 내가 우리 집에 어? 내가 가장인데 우리 딸내미가 자꾸 딴 아빠 세워달라고 그러면 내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지. 하나님이 그런 심정이라. 근데 워낙 떼를 쓰니까 그럼 너 한번 세워봐라. 그래가지고 사무엘을 통해서 초대왕 사울을 기름 부어 세우는 겁니다. 이때부터 왕정시대가 들어가는 겁니다. 왕정시대. 그래 이제 초대왕 사울, 둘째 다윗, 그 다음에 솔로몬 삼 대 왕 들어가죠. 사 대 왕 르호보암 때 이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집니다. 이 이스라엘 나라 우리나라처럼 길쭉하게 생겼어요. 남북으로. 그래서 사 대째 내려가가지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남쪽 우리나라 남한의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북쪽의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북으로 갈라져 통일왕국이 분열왕국 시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하고 유다하고 자꾸 싸웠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왜 같은 나라끼리 싸울까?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북쪽은 이스라엘이고 남쪽은 유다니까. 그래서 북쪽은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가 거리 가고 큰 나라. 남쪽은 두 지파만 유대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북한하고 남한이 싸우는 거하고 똑같아. 한 민족인데. 이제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사마리아 나왔어요. 이 사마리아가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그 남쪽 유다의 수도는 예루살렘이죠. 그래서 이 남쪽 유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경상도 쪽이고, 그 다음에 그 위로는 다 북쪽 갈릴리하고 이쪽은 다 어, 사마리아, 갈릴리 이쪽은 다 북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어, 북이스라엘에는 뭐 어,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아합, 유명한 아합이죠. 아합. 아합 왕이다. 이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세벨하고 다 이거. 그 엘리야스인지 뭐 싸움 뭐 엘리사 갈멜산 대기 이게 다 북쪽에서 일어난 거예요. 북쪽에서. 그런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앗수르가 여러분 역사책은 아시리아. 아시리아 어디냐? 여러분 잘 아는 니느웨. 아스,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예요. 니느웨. 그 요나가 니느웨로 가는데 다시스로 갔잖아요. 그 나라가 침략해가지고 북이스라엘을 점령합니다. 칠백이십이 년 주전. 그리고 그 후에 이 다시 남쪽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왔다가 하나님이 남쪽을 도와줘가지고 어떻게 북은 북이스라엘은 뭐 완전히 아합왕하고 타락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앗수르에게 멸망시켰고, 남쪽으로 왔는데 남쪽은 덜 했단 말이에요. 덜 했으니까 이때 전쟁에서 이 강대국 앗수르가 조그마한 유대 나라에 패해버리지. 이게 뭐 십팔만 오천 명이 그때 막 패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찌르고 죽여가지고 다 죽는 사건이 일어나서 이 유대 나라는 그대로 있고, 그래서 유대 나라는 북이스라엘이 망한 지 백사십 년 후에 또 죄를 짓고 해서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되는 거죠. 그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이 끌려갈 때 여러분 잘 아는 다니엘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그때 다 끌려가는 거야. 응? 자, 그렇게 가는데 이 앗수르 왕이 북이스라엘을 점령해 놓고 보니까, 가만 보니까 이 민족이 굉장히 민족성이 강해. 아주 선민의식이 투철해. 어? 자기 민족이 최고라 하고 이방 민족은 사람도 아니라고 그러고 말이지. 이러니까 이 앗수르 왕이 작전을 쓰는데 어떤 정책을 쓰느냐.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다 포로로 끌고 와버려. 그리고 여자들만 남잖아요. 여기다가 이방 나라 남자들을 이주를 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방 나라 남자하고 이 이스라엘 여자들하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게 되잖아요. 그럼 혼혈족이 태어나. 그 순수한 백성을, 백성의 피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혼혈족이 막 이제 생겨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선민의식이다 이 주장을 못하지요. 이거를 본 남쪽 유대 나라 사람들이 욕을 하는 거야. 아니, 자기 민족 혈통도 못 지키고 이방의 불순한 사람들하고 어, 자녀를 낳아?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북쪽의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거든. 북쪽 이스라엘하고 남쪽의 사이가 그때부터 나빠지고 남쪽 유다 사람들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고 사람 취급도 안 했어. 짐승같이 취급을 했어. 그 이유 때문에. 자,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바빌론의 남쪽도 무너지고 갔다가 어, 바빌론에 갔죠. 갔다가 바빌론이 칠십 년 후에 다시 바사제국에 멸망되죠. 바사제국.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바사, 여러분 역사책 페르시아 제국에 멸망이 되니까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원래 이름은 키루스 있어. 키루스, 고, 고레스. 이 고레스 왕이 에, 다 이렇게 유화 정책을 쓰잖아. 에, 너 나라 가가지고 무너진 성을 재건해라. 성전을 재건해라. 그래가지고 이때 뭐 학개, 스가랴, 어, 에스라, 에스더 다 그때 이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와서 자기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도록 했잖아요. 자, 근데 예루살렘을 재건하려고 하니까 이거 뭐, 뭐 돈 있나 뭐 있나 뭐, 뭐 여러 가지 부족하잖아. 그러니까는 이 남쪽 유대 사람들이 북쪽 어, 사마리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우리 좀 도와달라. 건축 헌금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한 거야. 부탁했더니 이 북쪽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야, 너가 지금까지 우리를 사람 취급도 안 해놓고 너가 아쉽다고 도와달라 하냐. 그리고 안 도와줘 버렸어.
안 도와주니까 이 사람들이 남쪽으로 못 가고, 그리고는 야 우리는 우리끼리 예배 드리란다 그러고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떡 지어놓고 여기서 예배 드리는 게 자기들은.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사마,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우리 동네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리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예루살렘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맞습니까? 그거 묻는 거예요. 이렇게 두 나라가 사이가 엄청 나빠져서 그 얼마나 사이가 나빠지냐면은 이제 우리나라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제 서울이나 저 평안도 쭉 올라가려면은 중간에 충청도 통과해야 되는 것처럼 유대 백성들이 북쪽 갈릴리나 이쪽으로 올라가려고 그러면은 반드시 중간에 충청도 중에 있는 게 사마리아 도시라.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돼. 그러니까요, 이 사람들이 그 더러운 땅이라고 사마리아 땅 안 밟으려고요. 돌아서 가는. 바로 가면은 삼 일이면 가는데 돌아서 가면 오 일 걸려. 근데도 반드시 돌아서 갔지 사마리아 땅도 안 밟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렇게 원수같이 무시했어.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무시받는 사마리아 사람들 많이, 예수님도 말했잖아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왜 나왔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무시하는 사마리아인이 선한 사람이다. 그런 그 얘기 아니에요. 응? 근데 그 자리에 또 예수님이 그 길로 갔다는 자체가 벌써 민족적인 감정을 깨트리는 사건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그 천대받는 여자와 얘기를 오래 했다고 하는 것도 벌써 남녀 간의 인격 차이를 깨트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얼마나 둘이 사이가 나빴냐면은 심지어 예를 들어서 밑에 유대인들이 북쪽 이스라엘 사마리아인들과 자식이 결혼하면요, 결혼식을 올리는 게 아니고 장례식을 올려. 그래서 너 호적에서 빼버린다. 너는 죽었다. 그 장례 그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았다고, 얘 남북이. 응? 자, 요런 상황 속에서 자, 오늘 본문 보면 이해가 잘 됩니다. 구 절에 뭐라고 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거예요. 당신 보니까 유대인인데 유대인들 우리를 개처럼 취급을 하는데 어째서 당신 나한테 물 달라고 하요? 그 얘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여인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뭐야? 자기들 그리심 산에서 여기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어느 쪽이 진짜입니까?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에 말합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있으리라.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 앞에 참 예배를 드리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서 나오죠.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리심산이냐 예루살렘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게 중요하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영과 진리로 드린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먼저 영으로 드린 예배가 뭐냐? 하나님께 전적으로 나를 위임하는 예배가 영적인 예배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과 우리 영혼이 만나는 게, 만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이 영적으로 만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무릎 딱 꿇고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내 모든 걸 주께 맡깁니다. 내 인생을 주께 맡깁니다. 내 영혼을 주께 맡깁니다. 주께 완전히 자기를 위임하는, 이걸 자기 위임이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기는 예배가, 그런 예배가 돼야 영적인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이 예배 시간에 내가 살아있으면 예배 실패자예요. 내가 완전히 죽고 나를 주께 완전히 위임합니다. 이게 영적인 예배예요. 여러분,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불러서 와서 나하고 좀 만나자. 이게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예배는 여기서 나를 온전히 주께 맡겨야 돼요. 자기 위임. 할렐루야. 오늘 자기 위임하고 돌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영적인 예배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영과 진리로, 진리로 드린 예배가 뭐냐? 진리로 드린 예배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시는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됐다. 말씀이 육신이 된 누구예요? 그분이 예수님이다. 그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 진리로 드린 예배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거하는 삶이요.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예배가 성공적인 예배가 되려면은 주님과 내가 하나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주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예수님의 뜻이 내 뜻이 될 수 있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고 산 예배예요. 만약 여러분 그렇게 하지 못했다면 예배 실패자예요. 오늘 예배는 실패한 겁니다. 앞으로 우리의 모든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 깊이 새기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십계명을 돌판에 새기듯이 잘 박힌 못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새기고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예배 따로 생활 따로 세상 따로 아닙니다. 예배와 우리 하나가 되는 겁니다. 교회와 세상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예배 시간에 설교를 통해서 내게 내려옵니다. 설교는요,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설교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칼빈은 말했습니다. 설교자는 하나님의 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설교를 통해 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박힌 못처럼 내 마음에 오늘 단단히 박아 새기고 세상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오늘 예배가 성공적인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면 여러분의 예배는 실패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하나님을 모시고 말씀을 내 속에 새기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사랑하는 우리 중부가족들이여, 금년이 다가기 전에 예배를 살립시다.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예배부터 살려야 돼. 인간의 행위에, 이 예배는 인간의 행위에 무게가 있는 게 아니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하나님께 응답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살려 올바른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예배를 통해 만나주시고 예배를 통해 말씀하시고 예배를 통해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